한예종은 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임수민입니다. 사회부 소식입니다. 한예종, 성희롱 논란 교수 3명 징계, 1개월에서 3개월 정직. 한국예술종합학교가 문화예술계 미투 운동으로 성추행 논란이 불거진 교수 3명을 정직 처분했습니다. 26일 한예종은 징계 혐의자들이 국가공무원법 제63조 품위 유지의 의무 및 한예종 윤리강령 교원 실천 지침 제10호를 위배한 사실이 인정된다고 징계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예종은 전날 유명 화백인 박재동 교수와 영화 왕의 남자 원작자인 김태웅 교수에게 각각 정직 3개월, 시인 황지우 교수에게 정직 1개월을 처분했습니다. 김광림 전 교수 또한 조사 대상에 포함돼 성폭력 사실이 인정됐지만 이미 퇴직해 징계 대상에서는 제외됐습니다. 황지우, 김철웅 교수는 지난 3월 한예종 연극원 학생 88명이 공동 계정주로 이름을 올린 트위터 아카이브 계정에 성희롱 발언을 일삼았다는 내용의 폭로글이 게재됐습니다. 두 사람은 강의 중 여성 신체 부위를 비속어로 표현하거나 여학생의 외모나 노래 실력에 순번을 매기는 등의 행동으로 학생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박재동 교수도 학생들에게 부적절한 말을 하고 후배 웹툰 작가를 성추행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웹툰 작가 이태경 씨는 지난 2월 한 방송 뉴스를 통해 박화백으로부터 성추행과 성희롱을 당했다고 폭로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소속 교수들의 미투 관련 제보가 쏟아지자 지난 3월 한예종은 성폭력 전담 태스크포스를 만들어 진상조사를 벌였습니다. 한편 이들 중 다수는 징계 결과에 반발, 학교를 상대로 소송 제기 등의 대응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임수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